천안희망청년회가 쌍용 3동 저소득 장애인 부부 가정을 방문하여 사랑나눔 집수리를 실시했습니다. 천안 동남의용소방대는 화재 초기 대응 능력 향상을 위해 사용해달라며 가정용 소화기를 중앙동 주민센터에 전달했습니다. 천안시 수신면 기업인연합회는 관내에 거주하는 저소득 가구 학생에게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천안시 청소년 수련관은 성거읍 포도재배 농가를 방문해 농촌 봉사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천안시 동면새마을협의회는 용두천변에 식재된 매실나무 주변 제초 작업 및 쓰레기를 줍는 등 하천변 정화활동을 전개했습니다. 다음은 채용정보입니다. 주식회사 모닝인에서 전산자료 입력원 및 사무보조원을 모집합니다. FME에서 재무 및 회계 사무원을 모집합니다. 한국마루이에서 전자부품 및 제품 생산직을 모집합니다. 유한회사 한국타코닉에서 전기전자 제어장치 설치 및 정비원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MG자산관리에서 환경미화원을 모집합니다. 이상 자세한 사항은 천안시 일자리 종합센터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